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김친절tv 리뷰한 남자 카인더스 김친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자, 오늘 촬영하는 영상은 역시나 리뷰 영상이고요. 오늘은 저번 베놈과 모비우스에 이어서 마블 레전드 베놈풀 웨이브의 또 다른 피규어를 리뷰해볼 겁니다. 자, 오늘 제가 리뷰할 피규어는요, 짜잔, 바로 마블 레전드 베놈풀 웨이브의 카니지를 리뷰를 할 겁니다. 마침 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베놈풀, 아 베놈풀이란다. 데드, 뭐지? 베놈 투에 또 등장을 한다고 해서 지금 상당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고, 게다가 어떻게 영화로 구현이 될까 가장 궁금한 캐릭터이기도 해요. 자, 그래서 박스를 보여드리자면은 <clears throat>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베놈풀 웨이브의 박스 색상은 하얀색과 검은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카니지라 적혀있고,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좀 눈여겨볼 점이 몸이 신규 조형은 아닌데 몸에 조형이 새롭게 추가가 됐어요. 원래 이 몸에 있는 검은색 줄무늬가 원래 페인팅이었는데 이번 이제 베놈풀 웨이브로 오면서 신규 조형으로 몸에 이렇게 조형으로 표현을 해줬고, 게다가 이 친구 보시면 얼굴이 두 개입니다. 이건 좀 이따 말씀을 드릴 테지만 이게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카니지 얼굴인데 이게 앱솔루트 베놈, 앱솔루트 카니지인가? 코믹스 최근에 등장, 코믹스에 등장한 카니지로 이제 이마에 있는 소용돌이 마크가 약간 특징인 그런 카니지예요. 그래서 뭐 박스를 보여드리자면은 여기 보시면 카니지 이렇게 있지만 약간 symbiote가 꿈틀거리는 듯한 모양으로 되어 있고, 측면은 앱솔루트 카니지의 일러스트. 일반 카니지랑 다른 점은 일단 얼굴이 좀 더 험악하게 생겼고 눈이 생각보다 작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마에 소용돌이가 특징이고요. 위에 보시면은 이제 베놈, 이제 스파이더맨 마크는 아니고 베놈의 마크죠. 베놈 마크가 되어 있고 뒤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에 글씨 쫘라락 나와 있는데 지금 당장 해석해드릴 건 아니지만 친절한 편집한 저는 이걸 지금 옆에 번역본을 띄워놨을 겁니다. 그래서 번역본 보시고 오 초 동안 보신 후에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번역이 안 돼서 영어를 잘하는 지인에게 물어보니까 첫째 문장만 영어이고 나머지는 다 다른 나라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첫째 문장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만약에 영상 못 보셨으면 영상 잠깐 멈추신 후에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밑에 보시면은 베놈풀 구성이 나와 있는데 어, BAF, 빌드업 피규어의 요약, 요약인 비에이에프의 베놈풀인데 보시면 다섯 가지의 구성으로 만들어집니다. 원래 여섯 가지인데 이번 베놈풀 웨이브는 무비판 베놈이 끼면서 그 친구는 비에이에프에서 빠지고 이제 이 친구 다섯 개만 모아도 이 베놈풀이 완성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평가가 굉장히 좋아요, 이 시리즈가. 그래서 박스에서 볼 점 다 봤고 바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뭔가 점점 박스 개봉하는데 이제 일말의 망설임도 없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왜냐면 벌써 똑같은 박스를 세 개째 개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뭐 이거는 그냥 개인 얘기지만 지금 촬영을 한 번에 몰아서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중간중간 끊어서 하기에는 제가 감질이 나가지고 그냥 한 번에 몰아서 하고 있습니다. 자, 박스를 개봉하면은 그리고 이 부분 때문에 잘 안, 안 펴지더라고요. 여기 접힌 플라스틱 이 부분 때문에 약간 단단하게 걸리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지금 세 개째 뜯으면서 안 처음 한 사실, 개봉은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으로 하는 겁니다. 오른쪽은 이렇게 펴지는데 왼쪽은 닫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개봉할 때 오른쪽으로 여세요. 왼쪽으로 열지 마시고 저처럼. <clears throat> 이걸 처음 알았네요. 역시 고기도 먹어본 놈이 한다고. 자, 안에 있는 구성품은 카니지 본체와 그리고 카니지의 이제 기존 헤드, 앱솔루트 카니지, 그 다음에 베놈풀, BAF 베놈풀의 헤드가 들어있습니다. 우차. 자, 이 친구도 정말 너무나 만족스럽지만 이건 나중에 베놈풀 리뷰 때 말씀 보여드리고, 이제 오늘은 본체인 카니지에 집중을 할게요. 자, 보시면 얼굴 조형이 상당히 디테일하게 나와 있고, 이제 약간 취향, 기존 카니지 얼굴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걸 쓰시면 되고, 예, 저같이 앱솔루트 카니지나 이제 이런 시리즈물로 그냥 수집하시는 분들께서는 요 헤드로 전시해도 충분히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보시면 등에 있는 촉수가 있는데 바로 개봉을 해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제가 알기로 저 촉수도 모비우스 망토처럼 등에서 빠지는 걸 겁니다. 역시나. <clears throat> 자, 기존 카니지 헤드도 빼주고, 오, 이게 머리가 잘 안 빠져요. 그치? 왜 안 빠질까? 오, 어씨. 네, 개봉을 했는데요. 어, 일단 만졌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은 표면의 텍스처가 다 이제 이 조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만졌을 때 굉장히 특이한 느낌이 나네요. 그리고 보시면 등에 이 촉수는 이 등 쪽에 붙여주면 돼요. 네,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뭔가 symbiote가 꿈틀대는 카니지 특유의 징글징글한 느낌이 잘 살아있고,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 몸 구석구석에 이런 symbiote가 꿈틀거리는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카니지스러운 이 징글징글한 느낌 한층 더 잘 사는 것 같습니다. 자, 가동력을 보여드리자면은 가동성, 뭐 가동력이니까 힘 같네요. 가동성은 어깨는 요만큼, 팔관절은 역시나 이중관절로 되어 있고, 어, 손 파츠도 보시면은 역시 이쪽 관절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모습을 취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 같은 경우엔 모비우스와 마찬가지로 되어 있고, 근데 카니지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턱이 길어가지고 아래로는 많이 안 숙여지네요. 턱 때문에 걸려요, 중간에. 그리고 상체는 요만큼 꺾입니다. 이건 모비우스랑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구성 자체는 사실 마블 레전드 자체가 관절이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음 그냥 사실 이 친구의 조형에 걸림돌이 있냐 없냐에 대한 차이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리도 요만큼 무릎도 이중관절, 그 다음에 정강이 쪽에 관절이 더 있기 때문에 더 자연스럽게 되고, 발목은 앞으로 요만큼, 뒤로 요만큼 펴지네요. 그리고 발목 관절도 옆으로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훨씬 자연스러운 포즈를 잡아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관절을 보여드렸는데, 와, 근데 상, 진짜 살벌하게 생겼어요. 보시면은 카니지 그 특유의 이런 <clears throat> 줄무늬가 전부 텍스처로 재현이 돼가지고 훨씬 리얼한 표현을 보여주고, 게다가 앱솔루트 카니지 얼굴 자체가 훨씬 사악하게 생겨서 그런지 뭔가 엄청 건드리고 싶지 않은 빌런 중 하나일 것 같아요. 만약 제가 스파이더맨이면은 이 친구랑은 잘 지내고 싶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모비우스와는 달리 카니지 같은 경우는 안에 나비 관절이 삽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면 훨씬 자연스러운 구-, 이제 포징을 취할 수가 있죠. 이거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나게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있으면 확실히, 어, 한 가동성이 이십오, 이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헤드를 교체해서 보여드리자면 헤드는 역시 그냥 힘으로 뽑아주시면 되고, 기존의 얼굴도 추가해서 꽂아주시면 됩니다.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원래 이 카니지 얼굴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사실 원래 카니지 얼굴도 좋아하는데 이번 이 앱솔루트 카니지 헤드가 너무 사악하게 나와서 저는 이 얼굴로 전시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카니지도 얼굴에 이 검은색 줄무늬가 전부 조형으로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상당히 매력 포인트죠. 그리고 이번에 의아한 점 <coughs> 하나는 원래 카니지 하면은 약간 손이 낫으로 변하거나 꼬챙이처럼 변하는 무기 파츠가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이번 카니지는 안 들어있네요. 하지만 뭐 몸이 신규 조형이라 그런지 몸을 더 음미해봐라 이런 느낌일 수도 있고, 음, 그래서 뭐 이 정도로도 만족합니다. 근데 헤드는 다시 바꿔주고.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피규어 자세한 정보와 여러가지, 아, <laughs> 말 잘못했다. 자, 이제 제가 보여드릴 거 다 보여드렸고요. 피규어 자세한 정보와 여러가지 디테일샷 보신 후에 바로 장단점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보시죠.
Okay, let's do this fucking shit.
네, 마블 레전드 베놈풀 웨이브의 카니지 자세한 정보와 여러가지 포징 샷 보고 오셨는데요. 바로 장단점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점. 기대 이상으로 가동성이 좋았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비우스 때문에 사실 가동성에 대한 큰 기대가 사라졌거든요. 아, 베놈이, 무입판 베놈이 정말 가동이 잘 나온 거구나, 무입판 베놈이 좀 특별하구나 했는데 아니었어요. 이번 카니지를 가지고 놀면서 느낀 거, 카니지 또한 굉장히 관절이 괜찮다. 포징이 정말 정말 잘 잡힌다. 지금 제가 잡아놓은 포즈가 모비우스는 불가능한 포즈입니다. 왜냐면은 일단 나비 관절도 없고 목 같은 경우에도 저렇게 뒤로 확 접혀지지가 않기 때문에 그 포즈가 안 되는데, 카니지는 포징이 너무 잘 잡혀요. 진짜 깜짝 놀랄 정도 잘 잡히고, 게다가 손파츠 같은 경우에도 <clears throat> 조형이 정말 자연스럽고 딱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약간 힘이 살짝 들어가면서도 날카로운 느낌이 잘 묻어나 있기 때문에 포징을 잡을 때마다 매력이 배가 됩니다. 그래서 어, 가동성에 대한 장점이 첫 번째고, 두 번째 장점, 조형이 생각보다 잘 나왔습니다. 제가 계속 생각보다 생각보다 하는데, 왜냐면 이게 저가형 피규어다 보니까 사실 뭐 조형이 뭉개지거나 이런 거는 원래 감안을 했는데, 하지만 살펴보니까 기대 이상으로 좋더라. 왜냐면 이제 텍스처 같은 표현도 잘 되어 있고, 특히나 얼굴, 이 사악함이 잘 묻어난 얼굴 같은 경우에도 그대로 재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조형적인 부분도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자, 세 번째 장점. <coughs> 카니지의 원작 팬들을 위한 기존 카니지 헤드를 포함해준 것도 정말 좋은 장점이 되었다 생각해요. 사실 카니지 헤드 같은 경우에도 어, 정말 잘 나왔어요. 원래 기존 코믹스가 가진 그 느낌 그대로 잘 나왔고, 게다가 머리에 있는 검은 선들도 전부 다 입체화, 조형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하나 더 구매해서 기본 카니지 얼굴 전시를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헤드 또한 만족도가 높았기 때문에 이걸 세 번째 장점으로 뽑았습니다. 자, 반대로 단점. 솔직히 단점이 없어요. 왜냐면은 일단 그렇게 비싼 피규어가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괜찮은 준수한 퀄리티를 보여주는 피규어였기 때문에 이거는 굳이 단점을 뽑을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정말 만족을 했습니다. 자, 총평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카니지, 특히 앱솔루트 카니지를 원하시는 분들 혹은 카니지의 팬분들께서는 무조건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정말 잘 나왔고 포징도 너무나 잘 잡혀요. 그러니까 카니지 팬들이라면 너무나 매력적인 아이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렇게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는 김친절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역시나 깨달은 바, 마블 레전드는 왼쪽이 아닌 오른쪽에서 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개봉을 하시면 손쉽게 열 수 있으니까 혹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베놈풀 웨이브가 총 세 개가 남았네요. 페이지랑 이제 베놈, 이제 맥, 저 맥시멈 베놈 마일, 뭐지? 마일즈 모랄레스? 그거랑 이제 고스트 스파이더가 남았는데 이제 조속하게 빨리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보도록 할게요. 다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 자, 마지막은 캐릭터 얼굴 클로즈업. 크, 정말 얘랑은 싸우기 싫네요. 스파이더맨한테도.